Fire Hunter. Water Spider. Rescue Armor. Special Weapon.
Mega F Fighter.
어느 날 외부의 행성이 지구에 떨어지게 되고 사회 구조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 사회는 크게 변화하게 되어 악당 세력들이 지하에 그들만의 세계를 만들게 되고 지상 세계로 올라와 폭동을 자주 일으켰다. 은행을 털고 상점에 불을 지르는 등 치안은 매우 안 좋게 되었다. 그래서 악당 세력으로부터 지키고자 합체 로봇을 만들었다. 강한 군대를 담당하게 된 K스페셜 포스, 치안을 담당하게 된 블루윙 폴리스, 그리고 화재 진압 및 구조를 담당하게 된 메가 F 파이터. 이 삼 종 합체 로봇이 지구의 미래를 담당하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오늘은 메가 F 파이터의 여기 가슴 부분인 파이어 헌터를 접어볼 거예요.
희진님 멋진 이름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어 헌터는 이렇게 미니카와 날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먼저 미니카부터 한번 접어볼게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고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빨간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생겼죠? 우리 아랫부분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반마디에서 조금 위로 올라간 정도, 자로 쟀을 때는 영 점 팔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에다가 표시를 해주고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표시선이 보이죠? 이 표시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 한번 더 접어주기. 윗부분에 초록 색깔 있는 부분을 빨간색 쪽으로 내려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한 번 더 펼치기. 맨 윗부분에 생겨있는 표시선이 보이죠? 이 표시선을 기준으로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 뒤로 뒤집어 주세요. 종이의 모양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요. 먼저 아랫부분부터 접어볼 거예요. 어떻게? 대각선으로. 오른쪽 아랫부분 모서리를 들어서 그대로 왼쪽 윗부분에 맞춰서 접어주기. 그러면 초록 색깔 부분이 뾰족 튀어나와 있어요. 이 부분까지도 모두 다 맞춰서 그대로 올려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 다시 펼쳐주세요. 왼쪽도 또 똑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또 펼치기. X자 모양이 보이죠? 이제 뒤로 뒤집어주고 아래에 있는 부분이 위쪽에 딱 여기 X자 모양 표시선이 있었던 끝부분 있죠? 여기에 닿을 수 있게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 펼쳐주세요. 그러면 X자가 지나는 부분 있죠? 딱 만나는 부분. 그 부분에 직선이 하나가 더 생긴 게 보일 거예요. 그때 뒷부분에 있는 종이를 톡톡 쳐주면 종이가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오게 돼요. 그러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대각선, 왼쪽 위에 있는 대각선을 손으로 잡아서 그대로 모아 접어주기만 하면은 예쁜 삼각 주머니가 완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뾰족뾰족하죠? 그 다음 모양을 빙그르 돌려서 이렇게 똑같이 놓아주세요. 아까랑 또 똑같이 접을 거예요. 여기서 뒤로 뒤집어줬죠? 그리고 X자 모양을 만들었어요.
뒤로 뒤집어서 위로 올려 접었다가 펼칠게요. 그리고 뒷부분에 종이 튀어나와 있는 곳을 손으로 톡 치면은 종이가 살짝 위로 올라오죠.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잡아서 그대로 모아 접어주기. 그러면 예쁜 삼각주머니 완성. 종이를 뒤로 뒤집고 모양을 이렇게 가로로 놓아주세요. 우리 왼쪽부터 가운데 표시선을 중심으로 해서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종이는 한 장만 들어서 가운데에 딱 닿을 수 있게 그대로 접어주기. 아래를 접었으면 위에도 똑같이 접을 거예요. 왼쪽 부분이 뾰족해졌죠? 자, 이제는 오른쪽도 또 똑같이 접어볼게요. 한 번, 두 번. 여기서 오른쪽 부분, 방금 접었던 데 있죠? 이 부분은 종이를 들어서 다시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먼저 접고 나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윗부분도 종이 방금 접었던 데 있죠? 그 부분을 들어서 왼쪽 부분에 오른쪽 끝부분에 맞춰 접어주기. 그러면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었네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종이를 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대로 뒤집기. 그러면 오른쪽 부분에 우리가 방금 접었던 이 부분이 그대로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왼쪽 먼저 접을 건데요. 왼쪽에 초록 색깔 부분 보이죠? 이 부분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그대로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은 왼쪽으로 넘겨서 접을 건데요. 종이의 모양을 이렇게 바꿔줘서 접으면 좀 더 편해요. 아랫부분의 종이를 그대로 들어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살짝 펼쳐주고 앞에 접었던 뾰족한 부분을 펼치고 또 펼치고 아래쪽에 있었던 초록색 부분을 다시 접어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이가 있어요. 이 사이에 뾰족한 모서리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뾰족한 부분이 여기 사이에 들어갈 수 있게 그대로 끼워서 넣어주면은 우리 미니카가 모두 완성이 되었네요. 완성! 색종이 한 장을 또 준비해 주세요. 이제는 날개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내가 원하는 색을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뒷장에 원하는 색이 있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 표시선이 생긴 게 보이죠? 이 표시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종이의 모양을 다이아몬드로 놓고 위로 올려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가운데 또 표시선이 생겼죠? 이 선이 또 세로 모양으로 올 수 있게 돌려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 다시 네모 모양으로 놓고요. 가운데 표시선이 보이죠? 이 선에 맞춰서 아랫부분부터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위에 부분도 또 똑같이.
그리고 모두 펼쳐주세요. 가로에 선이 생겼죠? 이 선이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올 수 있도록 놓을 거고요. 그 다음 또 똑같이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아랫부분부터 그리고 윗부분도 그 다음 펼치고 또 펼쳐주기. 자, 이제는 여기 아래에 있는 첫 번째 선과 왼쪽에 보면은 또 첫 번째 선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 선에 맞춰서 종이를 이렇게 모아줄 거예요. 왼쪽 아랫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요. 자, 튀어나왔을 때 요 뾰족한 부분을 왼쪽으로 한번 넘겨 접어주고요. 또 다시 아래로 내리면서 한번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 빨간 색깔 종이가 보이죠? 이 빨간 색깔 종이 한 장을 들어서 아래로 내려 접어줄 건데, 그때는 이 부분에 표시선이 하나가 생길 거예요. 종이 한 장을 들어서 그대로 아래로 내리면서 안쪽에 노란 색깔 부분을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아래 뾰족한 부분이 오른쪽에 갈 수 있도록 종이를 들어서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에 뾰족한 부분이 갔죠? 얘를 다시 아래로 내려 접어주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위쪽을 접어볼 건데요. 위쪽에 종이, 오른쪽에 있는 종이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표시선이 생길 수 있도록 눌러 접어줄게요. 종이 한 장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왼쪽에 있는 빨간색 부분도 종이 한 장만 들어서 그대로 왼쪽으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위쪽에 있는 종이가 보이죠? 이 종이를 가운데로 눌러주면은 왼쪽과 오른쪽이 모두 뾰족하게 변해 있어요. 그때 종이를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쪽에 갈 수 있도록 종이를 들어서 위로 올려 접어주고요.
왼쪽에 있었던 뾰족한 부분이 또 위로 갈 수 있도록 또 한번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왼쪽 위부터 갈게요. 지금 접었던 종이를 가운데 쪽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안쪽에 보면 종이가 이렇게 벌어져요. 이 벌어지는 쪽에 손가락을 넣고 그냥 눌러주면은 빨간 색깔 종이가 덮어지거든요. 그때 손가락을 빼고 위에서 빨간 색깔 종이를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네모로 잘 접혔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아랫부분도 지금이랑 똑같이 접을 거예요. 뾰족한 부분을 가운데로 가지고 오고 가운데가 벌어지죠? 그때 손가락을 넣어서 눌러주고요. 위에서 빨간색 부분이 보이면 그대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눌러 접어주기. 그리고 위쪽에 뾰족한 빨간색 부분은 이렇게 오른쪽에 올 수 있도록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종이를 이렇게 모양을 바꿔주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뒤집어 주세요. 위와 아랫부분을 조금씩 접어줄 거예요. 여기 아래 끝에 있는 부분이 이쪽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뾰족하게 잘 접혔죠? 지금이랑 똑같이 윗부분도 접어주세요. 여기 보면은 요 선이 이 선에 닿을 수 있게. 그 다음 종이의 모양을 돌려주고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쪽 부분 뾰족한 데에 닿을 수 있게 또 접어줄 거예요. 반으로 아랫부분을 들어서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위쪽에 있는 뾰족한 부분이 또 아래쪽 뾰족한 부분에 닿을 수 있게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러면 날개는 모두 완성! 자, 아까 전에 접었던 미니카를 준비해 주세요. 미니카 앞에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끼워져 있던 부분을 모두 펼칠 거예요. 위에 접힌 부분도 열어주세요. 그리고 날개의 모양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뭐가 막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앞부분이에요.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좀 평평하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앞에다 놓고서 그대로 미니카 사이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미니카 안을 자세히 보면은 표시선이 보이죠? 이 표시선이 날개 있는 표시선, 또 여기도 가운데 중심선이 있거든요. 이 선과 최대한 일자가 될 수 있게 맞춰주고 그 다음 윗부분을 그대로 덮을 거예요. 아까와 똑같이 사이에다가 뾰족한 부분을 잘 끼워주면 고정이 되겠죠? 파이어 헌터 완성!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